나 bottom 워윅이니까. <laughs> 아니, 왜 픽이 왜 이렇게 되냐고. 미친, 왜 픽이 왜 이렇게 돼. 진짜 개판이다. <laughs> 다이애나 말이 오라.
야, 도란검 시작할까?
마음대로 하세요.
정글, 정, 정, 정글 도란검 볼게.
정글 도란 것만 좋아. 잭스야, 좋은 말 할 때 bottom 와. Bottom 와. 나 멘탈 탈탈 털려. 죽일 일 있어, 나. 짜오, 짜오. 전설의 문도랑 일렙 맞다이. 아, 트린 재미없게 와요. 트린다미어 top. 아, 전멸 뭔가요?
잠깐만.
네, 여기에서 전멸. 네. <laughs> 뭔 짓이야. 네, 짜오 Q를 배웠고요. 역시 짱깨답다. 근데 저, 저 강타 두 명이어가지고 무서운데. 갑자기 여기에서 강타 두 번 쓰면 좆되는 거임.
말이야.
잭스 bottom 가. <laughs> 그냥 무시하고 하던가. 나, 나 일 대이 할 수 있어, 워윅으로. 할만해, 아직. 할만해. 끌리, 내가 멍청하게 내가 끌리겠어. 설마? 그럼 잘해봐, 게임. 질, 질로라셈. 하, 씨발.
너님 시시기 거셨어요?
네?
아니, 시시기 거셨어요?
뭔 소리예요? 오, 짜오 나갔다. 이것이 진정한 짜오의 탈주인 건가?
너무 비디. 야, 진짜. 진짜 말자, 비비.
내가 말했잖아, 샹. 저 말자가 스펠을 잘못 들었어.
저거, 라인. 빼라, 빼라, 빼라. 빼라, 새끼야, 빼라.
아우, 샹, 니리쉬 해주다가 나 늦어가지고. 멘탈, 내 쿠쿠다스 멘탈 나가고 있잖아.
아, 씨발, 개도. 아, 맹독충 제발요. 맹독충 제발이다.
내 멘탈은 유병언이 때문에, 어, 털렸다. 오, 오억을 받겠다는 사령감으로 몇일 고, 몇날 고생해서 잡을 생각만 했는데 유병언이. 자, 캐틀 넌 나보다 내가 한 수 더 앞서 있다. 원거리 딜러일 줄이야. 그렇게 된, 이렇게 된 이상.
자전이
근데 짜오 탈주했네.
이거 레드를 금요일 것 같은데. 뭐들네? 개땡켜다.
당연히 자반이랑 하고 너랑 따지면 자반이 웬만해는 질걸. 에어본만 안 맞추면 니가.
아니, 내가 이겨.
그니까 니가 이길걸. 자반이 에어, 에어본을 못 맞춘다는 한정, 판정하에서.
자반이 에어본이 판정이 판정이 족같아서 원래 확률이 별로 없어.
니가 자반을 했어요?
와, 씨발.
아 맞다, 너 옛날 때 자반했지?
플래시.
이 새끼야, 잭스야, bottom 안 오니? 지, 지, 지금 누구냐, 쓰레쉬가 탈주해서 다행인데 만약 쓰레쉬가 어디 있는데?
가장 가장. 쓰레쉬 안 탈주했어. 쓰레쉬 미드에 있어.
요년이? <laughs> 요년이 미드에 있어? 결국 투정글 아니잖아, 쌍. 미드 쓰레쉬야? 아니 이게 뭔, 지금 우리 게임이 아침 드라마 수준이야. 으앙, 전 아침 드라마가 싫어요. <laughs> 그냥 존냐 가버려? 빡치는데 그냥 존냐 갈까? 잭스 삼 분 내로 그냥 안 오면 저 존냐 가요.
맞아요.
닥쳐요. 전 저의 생존권을.
캐틀 물 준비나 하세요, 그러면.
잭스야 가라! 아 씨발. 저 탈, 저 탈주할게요.
야, 저거 죽여버려. <laughs> 죽여버려.
아 샹, 내가 얘랑 왜 정, 왜 같이 했지?
스킬이니까 괜찮아요.
아 샹, 내 킬. 개자식아, 내 킬 어, 어떡할 거야. 야, 내 미니언 먹지마.
스킬 다 보냐?
야, 이 나쁜 놈아, 미니언 먹지마. 내 거야.
난 또, 또 이제 요즘 정글링 돌아가야지.
결론 요리학원 안 다니기로 했음.
진짜?
어,
왜?
그러게.
나도 요리 좋아하거든.
아, 월요일 때, 월요일, 화요일 나 부르지 마. 아, 그냥 다음 주에만 부르지 마.
네.
나 다음 주에 어디 가. 다음 주 월요일부터 화요일까지 거기 그 캠핑 간 다음에 수요일서부터 목요일까지 상남 캠프 가야 해. 개 힘듦.
개인 누구?
뭔 수고야.
오.
내 수고 될 것 같음.
정말 빼.
안 돼요.
정말 빼.
아파요. 아파요.
큐, 큐, 큐 빨아버리고.
닥쳐, 닥쳐, 꺼져. 꺼져, 이것들아. 내가 누군 줄 알고. 내가 워익 육십 판에 내가 평점 사야. 왜 이래. <laughs>
많이 나셨어요.
네.
저팀 요반이가 보살지르네.
어쩌다 보니까.
야.
어? <laughs> 저, 저 자르반 병신. 고등어 인정? 르반이 고등어 인정?
네네.
아니, 저, 저거 말, 말자가 템을 이상하게 갔어. 아니, 이게 뭐, 진짜 북미롤이야, 샹? 애들 템이 이상해.
아, 뭐 칠라고?
샹, 캐틀 한 마리로만 해도 나 존나 고통인데.
일단 쓰레쉬를 우리가 밑에서 끌고 있어.
음,
내가 말자가 지금
참 잘했어요.
말자가 지금 너무 알아서 우리가 게이득 보고 있거든.
나 미드 갈까?
아니야, 아니야, 미드, 미드 지금 올라오지 마. 그냥 최대한, 최대한 보여서 캐틀 막아줘.
어. 근데 캐틀 나보다 지금 렙이,
근데 이거 여기 쓰레쉬 내려가거든? 쓰레쉬 조심. 아래 조심.
어, 오라 해, 그냥. 내가 워익을 몇 판 했는데. 그것도 못 막을 것 같아? 자, 빙빙 돈다. 니들 말이지, 나 일 대일 이길 수 있을 것 같지? 쓰레쉬야. 자,
방금 지금 끊기지 않았냐?
살짝 끊긴다, 나 롤. 야, 잭스야, 와봐. 잭스야, 와봐. 래쉬 줄게, 래쉬 줄게. 야, 쓰레쉬 올라간다.
어.
쓰레쉬 올라가요. 저도 올라가요. 야, 나 가니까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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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간다, 간다, 간다. 아씨야! 거기 있어! 저 새끼가 물로 먹었지. 야, 미친.
어, 타야겠다.
미쳤다. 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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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잭스야. 고등어 온다.
뭐야, 끌려다. 오, 나 죽음.
아, 잭스 저거 뭐야 도대체. 저거 잭스 도대체 뭐하는 놈이야?
잭, 잭, 아, 잭슨, 아.
너만, 너만 공 못 찍었어 지금. 응? 옆집에 있는 철수도 육을 찍었다고 육 레벨. <laughs> 뭔 철수 드립이야 갑자기.
저때 막 레벨이 막 팔이네. 아니, 내가 지금 파밍이 하나도 안 되잖아. 니는 열여덟 개 먹었어, 정말 하는구나.
나 삼십 개 먹었어.
그냥, 킬 먹고, 어?
난 지금 원거리 딜러에 난 고통을 받고 있어.
<laughs> 둘 다 원딜이네.
쓰레쉬 저거 샹 어쩌라고. 그거 아니야? 정의균 롤하는 거.
어?
정의균 롤에
그 충이?
<laughs> 그 중이 야, 왜 그 말이 왜 먼저 나와. 그 전에 원래 현실 충은 우리 아님? 아이고야. 순간 렉이 사라졌다 싶었더니 반디캠이 꺼졌었어.
아우, 진짜.
난, 안, 난 고통 아니겠니? 슈발 새끼야, 원거리 두 명이 말이지 총 쏘고 채찍질해.
아니, 씨발, 저, 아니, 저 병신이. 맵리, 맵리 하나도 안 하잖아.
슈발, 나 랜덤 픽 했는데 워윅이 걸린 걸 나보고 어쩌라고.
아, 말자 패시브 개, 말자 패시브 개진된다. 아, 씨발, 맹글씨 들지 마.
근데 우리 이거 사 대, 사 대 몇이라는 건 알고 있어야 한다. 야, 쓰레쉬 좀 데리고 가.
아니, 안 그래도 지금.
지금 쓰레쉬만 겨우 괴롭히고 있다고.
나 지금 말, 나 지금 말자한테 고통받고 있다고, 씨발, 저 패시브 개족같아.
나보다 더 족같아?
당연히 족같지. 말자 패시브는 그냥 가까이 가도 개싸고.
나 그냥 나, 나, 나 저 새끼 먹고 나 죽을까? 개맛있어 보이는데.
아니야, 뭐야, 참어, 그러지
입도 뻥끗 못하게 도륙내버릴까? 집 갔어, 저 새끼들. 에이씨. 이, 이 대, 이 대 몇인데.
아니, 저거는 생각이 있으면은 내 쪽으로 가까이 와주는데.
아이고, 래쉬 맛있다. 고참 맛나다. <laughs> 솔로킬. 아, 알아서 잡으세요. 캐틀 맛없어요.
아니.
전 캐틀을 싫어하는 남자이기 때문에. 허허, 캐틀 맛없어요.
아, 빌지부터 빨걸. 아, 그럼 내가 먹는데.
전, 전 여성부에서 왔기 때문에 전 여성을 먹지 않아요.
야, 말자 내려온다. <laughs> 백오십오 분째.
하하, 여성가족부 죽여야지. 씨발, 셧다운제 만들었다고 니들이 못할, 게임 못하게 할 줄 알았냐? 우린 어떤 수로도 해.
야, 전멸 뺐어.
여과부 덤벼라. 어, 너희들 여과시켜주마, 샹. 근데 저거 캐틀 어떻게 좀 해봐. 캐틀 존나 아파. 어, 설마, 설마 저건 남자들의 싸움! 아이, 남자들의 싸움이 여자가 끼면 어쩌잔 거야. 다이애나 눈치가 없어. 다이애나 가라! 큐 궁! 아, 씨발. 잘못 봤지, 내가.
아니.
어머마, 내가 잘못 봤지?
지금 자르반이 팔 렙이지.
응, 나 구렙이고.
어?
나 구렙이야.
렙이야?
왜 그래?
오늘 빨리 팔 렙 찍고.
근데 이 영상을 걸, 이 영상을 올리면 난 무슨 욕을 먹을까? 아, 너님 북미하세요? <laughs> 왜, 왜 애들 템트리가. <laughs> 밤에 병신 같은 놈들 존나 많은데.
난 분명히 정글 잭슨데 딜이 개지린다.
원래 정글 잭스 자체가 딜이 개지러. 근데 워익한텐 져. <laughs> 워익, 워익 일 대일 트위치밖에 못 이겨.
쓰레쉬 조지러 가야지. 오케이, 쓰레쉬, 쓰레쉬 죽일 수 있겠다.
응, 잡고 빨랑 와.
못, 못 잡아, 저거.
맛있는 거 사와야 해. 쓰레쉬 잡고.
못 잡어.
아이고 맛있죠랑. 캐틀 맛있죠. 잠깐만! 몰래게 이거! 캐틀 이가 갑자기 속박이 됐어.
왜 못 잡? 자하형. 아, 씨발, 말자하바, 진짜.
방금 전에 나 캐틀 잡을 수 있었거든?
나,
캐틀 이가 속박이 됐어.
아, 그래.
안 움직여 워익이.
피
슈발 라이엇! 라이엇 나와 이 개새끼들아.
씨발, 맹독충.
내 킬 어떻게 할 거야?
포션을 세 개를 한 방에 빨아주는 센스. 잠시만요, 맹독충형. 맹독충이형.
자, 나, 나 이거 끝나면 나 메이플 해야겠다.
이미 그 동영상 플레이 안 된다며.
어, 되는데요? 그거요, 이미 피씨방 가서 했어요.
콜린이랑 어, 맨날
피씨방 가서 돌려놓으면 되는데요. 왜 그러십니까? 제가 그래서 프렌즈 스토리를 안 한 거죠, 뭐. 야, 존나 아파, 캐틀.
힘드냐, 뭐?
내가 아무리 애매 기질을 갖고 있다 그래도 저건 너무 아프잖아. 씨발.
나 문도 미드다. 개지드다.
야, 잡아나 빨리, 야야, 빨리 와.
아, 빨리. 아니, 내가 지금 미드를 가서 사 인, 저저 사 인이라고 네가 와야 돼.
내가 와야 해, 싫은데?
어, 빨리, 아이, 씨발, 빨리 오라고.
꺼져. 어디서 명령질이야?
막아봐, 이나요.
실론즈 주제에 말이 많다. 으아. 짜오는 도대체 왜 탈주한 거야? 그것이 알고 싶다. 짜오편. 짜오가 탈주한지. 어, 야, 잠깐만. 야, 문도가 왜 여기 있어?
아!
자, 강간. 아, 문도샹. 아니, 갑자기 왜 문도가 왜 여기까지 와? 미아 안 쳐? 이 인간들아, 미아 안 쳐? 다이애나, 근데 에이디 가는 건 아니지? 아, 다이애나 나 템 뭐 갈지 이미 알겠다. 야, 다이애나 템은 아마 그거 갈 것 같아. 내셔 이빨. 백 퍼센트로 내셔, 내셔 간다.
설마. 설마.
저 새끼 내셔가.
쎄인 거 같냐?
어?
다이애나 쎄인 거 같냐?
어.
설마.
니 짐작대로야. 진짜 쐐기건 가고 있어. <laughs>
그런 춤 있었어?
아니, 나도 옛날 때 많이 가긴 갔는데. 다이애나 평타 세대 때리기 귀찮아가지고 가긴 갔는데, 옛날 때.
니 마법, 니 마법사 같냐?
아니. <laughs> 아니.
너도 몰락 뽑고 있냐?
음. 캐틀한텐 몰락이 짱이더라고. 잘 잡아봐. 아, 참고로 더블유 버프 받고 안 받았네. 그건 뭐 어쩔 수 없고. 아, 참고로 미드 미아다. <laughs> 그치?
뭐야, 진짜 살려주세요. 아씨, 개족같아.
올 줄 알았어, 난 이미. <laughs>
와, 말자 개족같다 진짜.
말자를 도발해봅시다. 오,
<laughs>
<laughs> 저 요염한 건 뭐야?
이제 누가 먼저 끌리나 대결을 하는 거지.
아니, 누가 먼저 제압을 거나.
남자라면, 아, 잠만요. 죽어.
말자 물었다. 뒤졌어 이제. 이제 자바는 이제 생선인 것뿐입니다.
야, 잠만. 야, 잠만.
저녁 생선! 거기서!
잠만, 자만이 살 수 있었는데 점프 타가지고 죽었어.
아니, 내꺼. 야, 내 킬 어디 있어, 인간들아.
그런, 그런 거 무슨. 난 내가 잘 거면 끝인 거야.
난 기초수, 난 기초수급도 못 받았다고, 이번에. 개자식들아.
어, 신은 받았을 거 아니야.
더블 킬은 줘야지.
뭔 소리야?
씨발. 최소 월급이 편의점도 사천, 사천 얼만데 난 백 얼마밖에 못 받았다고. 씨발. 이 더러운.
쓰레쉬. 안돼. 캐틀이다. 잠만요.
저 모랑 나옴. 다 도륙 낼 수 있음.
어? 님 캐틀궁 미아요.
<laughs> 캐틀 아까 썼어요.
캐틀궁 나로 나옴. 나이스.
여성가족위원회. 여, 여가부.
기다려. 그 말자야 있다.
일명 여가부. 야, 빨리 bottom 와. 나 bottom 나 개무서워 지금. 캐틀이 무서운 템을 갖고 왔어.
아, 비바.
어.
기다려. 몰락, 몰락 갖고 왔.
피바면 원콤을 못 낸다고.
문도가 충이네. 어떻게 트인한테 지지?
뭐가?
문도가 원래 트인한테 지냐?
어. 그 처형인의 대검 가면. 야, 너 점멸 있냐?
아, 처형이, 처형이 나오면은 그거지. 니 궁 있냐?
있지.
있네. 물어! 입어, 물어!
<laughs> 아, 씨발.
어이.
뭔 짓거린데.
피 못 벌고 충이다, 충! 대충이다.
씨발. 그건 네가 잘못한 거지 내가 잘못했냐? 오.
오. 입어, 물어!
꺼져. 네가 물려. 나에게나 자포.
싸워, 그냥.
다시 녹화 시작하고. 아, 저 쓰레쉬 새끼 여가부 같아. 여성가족부 같아 저거. 죽이고 싶어 쓰레쉬. 여가부야 저거. 부, 분명 내가, 내가, 아, 내가 분명 열여섯, 만 십육 세가 아닌 걸 알고 말이지. 날 지금 괴롭히려고 온 거란 말이야. 저건 분명히.
이거, 이거, 이거 궁쿨 얼마나 뭐.
나 육 초, 사 초, 육 초 남았어.
저렇게 때 물어버려.
워윅 궁이 짧다는 사실.
아, 잠만! 나 개표망.
아직 안 죽었샤.
나 더블유 밟았어.
저 캐틀이 에이피를 가지 않는 한 아프진 않을 거야.
뭐지?
개새끼야, 내꺼.
너에게 미니언이란 없다.
잠깐만, 킬은 줘야지.
응, 아니요.
안녕 세상. 안 죽었다는 게 함정. <laughs>
아, 나 몰락, 몰락이 있었으면은 문도 땄는데.
이것이 다이버다, 이 여과부 새끼들아. <laughs>
뭐야, 너 피함? 피함.
살았잖아. 안 보여?
문도 시카는 무서운 거임.
음, 너무 굵어가지고. 뭔 소리야? 야, 자르반 저 변태 새끼 저거 갔어.
자르반 쟤 뭐같냐?
자르반 변태 새끼야, 저 템을 갔어.
씨발.
자르반 족변태네. 아, 존만한 새끼 여기.
야, 유혹해. 자르반이 분명히. 아이고, 자, 잠깐만요.
아, 제발 너 뭐하는 짓거리야. 야, 말자하 간다고, 병신아.
영혼의 맞다, 이프야.
뭐하는 짓거리야.
아, 아깝다. 설마 마사카. 저게, 저게 안 죽어?
아,
할만했는데.
죽이다 추.
역시나 모, 모랑이 안 나와서. 이봐, 이 인간아. 니가 내 킬 다 처먹었거든.
아, 졸려.
벌전멸.
빨전멸, 꺼져.
아, 에어본만 피했었으면 잡는 건데, 자발.
잉행?
아, 아깝다, 그래도.
자르반 절로 기어갔지.
아이, 근데 이 판 이기고 있어. <laughs> 지금 top, 아- top 신경도 안 써.
어?
적들 하는 말. top이 뭐예요?
씨발, 트린. 야, 트린 개, 트린, 트린 토케, 트린 미니언 개수 봐.
응, top이 뭐예요? 전 top 같은 거 몰라요. 트린다미어 역시 backdoor 충.
기랑,
무섭다. 어쩔 수 없이 캐틀 때문에 이거 간 거지. 원래 태블망을 원래 선으로 가는데 난. 저 거의 all 에이디지 약. 그쵸. 어우, 씨에스 이제야 백 개 넘었다.
탑 고속도로에.
진짜 top 고속도로 됐다. 야, 근데 우리나라 고속도로 만드는데 몇 년 걸렸냐?
이거 넥스트 십 년은 넘게 걸렸을걸.
그래?
육, 육, 칠 년?
트리는 이십, 이십오 분 안에 고속도로 하나 만들었어. 아, 이십삼 분이구나.
그래, 나랑, 나랑 한번 어디 한번 싸워보자.
잘 가요. <laughs> 트리,
트린 걸림.
잭스 피해! 내가 대신 맞아줄게!
일로와, 빨리, 새끼야.
간다.
그거를 물 생각을 해야지, 새끼야.
나 망귀했다. 다 죽일 수 있어.
야, 말, 야, 말자하다. 이거 말자하 불어야.
근데 확실히 우리 학교에서 워익은 내가 짱인 것 같다, 확실히.
잡아.
아니, 진짜로 애들이 나 하면 워익밖에 몰라.
야, 미드 밀어버려. 우리 팀은 미드가 고속도로야.
<laughs> 씨,
이런 일이.
자랑할 거가 아니야, 이 친구야.
씨발. 야, 트린 싸운다, 트린 싸운다. Help.
자랑할 게 아니야, 이 친구야. 야, 싸워.
가자, 맹독충!
야, 싸워, 싸워, 싸워. 야야야, 말장 안 보인다. 넌 죽었어, 임마.
넌 죽었어, 임마 케이틀린.
이게 킬 따윈 없다.
밀어, 이 잭스 개새끼야!
나도 아파 뒤지겠다고.
나보다 더 아파? 그거 아니? 잭스야, 너는 상, 너, 너의 상처는 볼 수 있지.
너 나한테
나의 상처는 마음의 상처를 받아가지고 볼 수가 없어. 그래서 약을 바르지도 병원에 가서 진찰도 못 받아. <laughs> 지금, 지금 저 개불쌍하다.
아! 나 피업에
저 고속도로다.
잘 봐.
근데 짜오는 왜 나간 걸까? 우리 이거 사, 사 대 오임 진짜.
아, 씨발. 야, 타! 야, 심지어 쌍둥이 억제기까지 하나 밀렸어.
어, 미니언 캐리오.
개짓대. 나 레드 좀 먹고 올게. 레드 먹고 특포 뽑으면 딱 맞겠다.
씨발 내 킬, 샹, 니가 다 처먹었지.
나 그래, 잘 컸잖아.
<laughs> 씨발 내가 어,
빨리 끝내.
<laughs> 역시 자, 자반, 자반사세다. 먹을 게 없어서 자반고등어를 자기 몸을 뜯어먹는 자반사세. 대단하다. 말자도 대단하다. 어찌 저런 템트리를 고안해낼 수가 있지? 말자 템 봐봐.
말자님 정글이세요?
야, 니가 여기 북미 아니야. 여기 북미인이 한 명 온 거 같네. 안녕, 자야. 근데 마, 한국말 잘하더라, 너. 바이. <laughs>
트리가 정글인데? 아, 미친 트림 봐. 그냥 개녹인다.
아이고, 나 더블 킬이, 나, 나 이제 킬 두 개 먹었다.
하려고 그런다.
아이고, 행복해.
아.
말자 정글이 더, 더 에반데. 말자 저거 빨대도 짧잖아. 말자가 저게 템이 뭔데 안 걸리겠다고.
난 정, 난 정글이면서 겁나 잘 컸지.
아, 패드립. 아, 여기 여가부야. 나만 잡지 말고 저 새끼도 좀 잡아라.
너 영화부한테 걸림?
나 한 번 걸렸어.
가보영.
롤을 했어. 여가부에 남자가 있는 줄 몰랐어. 여성가족부 그거 직원이 나 패드립 친 거 보고 너 초딩임? 아니요. 딱 봐도 초딩이구만. 너 신고임. 아, 씨발.
그래서 오, 리퍼 나가잖아.
여가부 씨발 새끼들아.
쓰레쉬야, 너 혼자 왔어?
어? 나 담임?
아, 아, 잠깐만요. 캐틀은 온다고 얘기 안 했잖아요.
진짜 자르반도 있네요. 일로 오셈.
어어, 벽풀!
뭐함?
뭐하곤 뭐해.
자, 이, Q.
자, 이게 역관광의 표본! 근데 킬은 왜 니가 다 먹냐, 씨발 새끼야. 오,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저, 저, 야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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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 말자, 형 오지 마세요.
오케이. 야, 이거 물어! 그냥 물어! 물어, 물어!
마나 없어, 병신아.
안 잡아.
킬 준다면 감사히 먹고. 줄리 없지, 저 새끼가.
Quadra kill!
저 새끼가 줄리 없지. 저, 저 눈, 눈 여러 개 달려가지고. 아, 할 거 없다.